중요한 건 피니시가 안 되잖아.
피니시가 제가 한 번도 이, 이
어.
아, 그것까지 다 해줘요?
해본 적이 없어요. 이거 해본 적이 없어요.
뭐가?
그것까지 오늘 한 번에 다 해주는 거예요?
해줘야지. 장인 장모님이랑 지금 필드 나간다는데, 지금 내 다음 달에 장인 장모님이랑 필드 나간다는데 해줘야 돼.
아니, 백스윙도 너무 퍼펙트한데 지금?
어?
이게, 이게 와, 이게 지금 너무 퍼펙트한데?
해줘야지. 봐봐요.
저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놓고 그러면
이게 하림 프로님이 약간 단점이 막 오버하지만 장점은 이게 사실 이건 보면 완전 지금 프로예요. 이, 이 모양이 프로예요.
거의 되게 좋잖아. 어, 알죠?
근데 이 감을 익히기 위해서 가, 감을 익히기 위해서
오랜 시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연습을 하는 방법, 올바른 연습 방법을 내가 알려주세요. 그 백스윙 이렇게 놓고 그냥 무조건 하세요.
네.
어? 회원님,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아우,
<laughs> 자, 하시고 봐봐요. 되게 쉬워. 그러니까 나는 이거 한 방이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빠? 되게 쉬운데?
지금도 팔 이게, 이게 땡기지 않나요?
아이, 그, 그거는 회전이 안 되니까.
이게?
네, 회전이 안 돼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 같이 돌아가면 안 돌아가는 거야. 근데 같이 돌아가면 되는데 몸이랑 같이 돌아가, 이게, 이게, 이게 어려운 거지. 이제 팔이랑. 팔이랑 같이. 그냥 놓고 이렇게 같이 돌아가면 안 빠지는데 지금 발 보세요, 발. 이렇게 돼 있잖아. 나는 그냥 이것만 세우면 되는데. 공을 때리려고 하지 마요. 자, 여기서 뭐? 목적의식. 목적의식이 뭐다? 아니, 발목 세우기. 그냥 어, 오른쪽 발목 세우기.
잘못해요.
간단해. 자, 공 안 맞아도 돼요. 자, 다섯 개만 칠 거예요. 들었죠? 아, 요거 놔줘야겠다. 여기, 여기서 여기 봐봐. 이게 떠, 여기서. 뜬단 말이야. 이 뜨면 안 돼. 자, 아, 이게 안 따라가면 뜨는데? 예? 그쵸? 장인 장모님 지금 잘 배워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결혼 잘 하지. <laughs> 딱 들어서. 자, 딱 놓고. 그쵸? 딱 놓고. 같이 가잖아, 같이.
네.
난 이것만 했으면 좋겠는데, 집에서. golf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이불 깔아놓고 해. 그냥 카페트 위에서 이렇게. 놓고 여기서 들으면 되죠.
샌드, 샌드 피 다 똑같나요?
다 똑같아. 다. 다, 다 똑같아. 어, 퍼터 빼고 다 똑같으니까 다 똑같아요. 자, 드라이버도 똑같아요. 자, 우드 똑같고 유틸리티도 똑같고. 자, 보세요. 하세요. 여기서 들어서 빵. 이거, 이거 한 다음에 따라갔잖아요. 목적의식이 뭐다? 공 안 맞아도 돼요.
새우.
세워요. 세우고, 세우고 지금 딱 하나 안 좋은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시선이야. 시선을 너무 고정해. 세우고 어떻게 하냐? 보세요. 그냥 여기 보세요. 여기.
빈스윙. 자, 고! 자, 네, 해줄게요. 봐봐. 이 느낌이야. 여기. 이쪽이에요. 자, 끌어. 바닥, 머리 가져. 수덕. 그렇지. 발목 세우면서 저기 봐. 위에 봐. 여기 위에 봐. 자, 자, 수덕. 자, 거기서 여기 봐봐요. 여기. 폴에, 여기 눈, 눈처럼 생긴 거 있네. 자, 그렇지. 자, 자, 그, 아니, 아니지. 저기 보고. 발목 세우면서 그냥 동시에, 발목과 동시에 저기 시선을 보지. 빵. 그렇지. 자, 자, 되십니다.
어, 됐네.
자, 놓고, 아니, 쳐요, 쳐. 자, 자, 놓고 저기까지 끌어. 일단은 거기서 멈춰. 수덕. 그렇지. 들어서 발목 세우면서 시선 팍 돌려. 빵. 됐잖아.
웬일이야.
됐잖아.
이 돌리는 시점 타이밍이 되게 빠르네요, 이게.
어, 엄청 잡아놓으니까 본인은. 장인 장모님한테 빨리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빨리 해야지. <laughs> 아, 내가 얘기한 거 웃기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느낌은 어때요?
어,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네.
어, 내가 강요 안 했어?
어색해서 그렇지.
<laughs> 어색한 거 괜찮다니까.
네.
자, 일단은 자, 끌어. 일단 끌어. 자, 끌어. 끌어. 그다음 그렇지. 보면서 그, 자, 발목 세우면서 고개 확 돌리면서 빵. 어, 괜찮아. Good. 너. 일단 저기서 수덥 한번 수덥. 그렇지. 들어서 고개 확 도, 돌리면서 가세요. 그렇지. 됐잖아. 회원님.
네.
이게 여기, 여기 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됐어요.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laughs> 네. 자, 들어서 멈추고. 자, 들어서 멈추고.
어, 됐어요.
멈추고. 수덥. 자, 아니지. 떴잖아요. 자, 수덥. 그렇지. 얘가 같이 돌아가는 게 가장 중요해. 자, 예비 신부님 앞으로 연습할 때 진짜 확실하게 알려줘요. 자, 보세요. 자, 그렇지. 이렇게 같이 돌아가죠. 그렇지. 수덕 공 보고 거기서 째려고 옆, 옆으로 봐. 자, 자, 들어서 발목 세우면서 고개 돌리면서 갑니다. 그렇지. 수덕. 그렇지. 들면서 발목 세우면서 빵.
어,
했잖아. 거기에 수덕. 그렇지. 여기서 채가 이렇게 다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뜨지 마요. 왜냐면 이렇게 되려면 손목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같이 돌아야지만 들어가니까. 몸통 회전이 들어가야 되니까. 자, 들어서 거기서 보면서 그냥 빵! 수덕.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보고 쭉.
어, 피니시 되네요. 음.
그렇지. 들어서 빵. 그렇지. 더 돌려야 돼. 일단은 어떤 느낌인지 제가 알려줄게요. 봐봐요. 쫙 폈지. 이게 했잖아, 이거. 이거 했으면. 이렇게 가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발목 세우면서 그냥 저기 봐, 그냥. 하늘 그냥.
알겠습니다.
여기도 보지 마. 여기도 보지 마시고 여기 봐요. 자, 봐봐. 그러면 내가 앞에서 보여줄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들었지? 들었어? 얘 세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세우고 발목 세우고 하늘 저기 이렇게 보고 하늘 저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마다 틀려. 너무 빨리 헤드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헤드업인데 너무 너무 잡아뒀어.
해봐요.
그러니까 저 보세요.
네, 해보세요.
봐봐. 그냥 저기 봐요. 공 보지 말고 들었으면 그냥 저기 봐. 자, 일단 저기서 멈추고.
음.
이게 핸드 퍼스트예요?
에, 에, 에 괜찮아.
이거 아니에요?
에, 일단 들어.
핸드 퍼스트 너무 많이 했어요.
어, 너무 많이 했다고. 자, 들어서.
네.
그냥 들어서 하늘. 그렇지. 저기 봐. Good. 좋아.
우리 무슨,
그리고 그렇지. 들어서 하늘. 위로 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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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렇지. 자, 들어서 하늘. 어, 괜찮아. 보지 마. 그냥 공 보지 마. 치는 순간까지도 보지 마. 이렇게 쳐야지.
네.
봐봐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훅이 났어. 근데 뭔가 봐도 내가 휘두르는 느낌과 뭔가 멈춰서 끊어지는 느낌이 없, 없잖아.
네, 맞아요.
여기서, 여기서 내가 끊어지는 느낌이 없이 휘두른 다음에 여기서 저기 뭐야. 봐봐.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방향성을 잡아야지. 그러니까 뭔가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비거리를 늘릴 때는 방향성을 포기해야 되고 내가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방향성과 비거리 둘 다 포기해야 돼요. 그리고 스윙을 교정을 해서 어느 정도 되면 이게 이제 몸이 되게 휘두르는 느낌이랑 내가 피니시가 한 방에 넘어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에서 방향성을 잡아가는 거지. 하나씩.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딱 보기도 예비 신부님이 보실 때도 스윙이 조금 깔끔, 깔끔해졌죠? 스윙 부분이. 그리고 느끼시기에는
뭐 가볍게 치는 것 같은데 거리는 똑같이 나가니까.
그러니까 더 가볍게 치는 게 이게 회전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쳐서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게 파워가 네. 틀리겠죠? 그러니까 여기 되게 중요해요. 일단 여기서 놓고 끊고.
일단 이제 아직 그럴 단계가 아니에요.
음.
기초가 탄탄해야 돼요.
음. 그치?
평생 칠 거니까.
어, 지금 잘 배워놓으면
네.
네.
앞으로 사십 년은 더 쳐야 되잖아요. 항상 우리가 얘기하지만 육 개월, 일 년 고생해서 빠르게 잘 치려고 하면은 망해요.
네. 네.
그러니까 천천히 쳐서 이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는 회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올바르게 스타트가 잘 봐봐요. 스타트 자체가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스타트 자체가 어, 일 밀리미터만 가더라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무리 일 미터를 백스윙을 하더라도 이렇게 가면 망합니다. 어, 이렇게. 근데 약간 요런 끼가 있어. 그래서 지금 잡아야 돼. 그래서 놓고 들어서 그러면은 어, 내가 이제 어떻게 발전해 나가냐? 나는 공을 더 멀리 봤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공이 있으면 더 멀리 여기서, 왜냐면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훨씬 멀 거니까 여기서 멀리 들어가서 빵. 음, 다시. 그리고 너무 잡아도, 그러니까 딱 들면 공을 안 맞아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목적의식이 어떻게 되냐면 딱 잡았어. 들었으면 나는 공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보고 있잖아. 여기서 보고 있으면 돼. 그리고 나는 그냥 다운스윙 시작하면은 발목, 오른쪽 발목 세우면서 여기 위에 천장 봅니다. 그러면 턱이 들릴 거예요. 턱을 너무 누르고 있어서 그래. 음.
일단 저기서 일단 멈춰. 일단 바닥에 대고. 그렇지. 들면 그냥 바로 가. 그렇지. 어, 뭐 훅이 나더라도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그립이나 약간 회전이 회전이 더 빠르게 하면 훅이 안 나는데 고개를, 고개를 더 빨리 돌려요. 너무 잡고 있어. 아직도.
더 일로 오세요, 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자, 멈추고. 자, 들어서 고개 돌려요.
회전 빨리. 어, 좋았어.
어, 괜찮아.
괜찮아요.
Top ball 살짝. 그렇지. 들어서 빵. 그렇지. 좋아. 스톱. 자, 그리고 훅 날 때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팔꿈치 이쪽 앞쪽으로 갑니다. 앞쪽. 요게 피니시예요. 그럼 훅 없어져요. 그렇지. 들어서 들어서 팔꿈치만 맞춰. 스톱. 그렇지. 그렇게 연습해야지. 보세요. 들어놓고 어깨 회전. 아까 초반에 엄청나게 했지만 그래도 피니시 안 되고 들어가고 보시면
아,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어, 아주 훌륭한 레슨이었습니다. 네, 제 인생에 아주 아주 가장 좋았던.
아, 훌륭한 레슨이요? 삼 개월 됐는데? 제 golf 인생에 <laughs> golf 인생에 삼 개월 됐는데?
삼 개, 삼 개월.
아, 그리고 아, 네.
세종시로 이사 가야겠네요.
일단은 이거는 여기 어, 페어라이어라는 브랜드에서 저희 박준희 프로님이 준비했습니다.
세종시로.
저 이렇게 해서 저 엄청 어, 요거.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볼주머니 여기 여기 다는 다는 거 다는 거지?
네.
어, 제 친구 드시고 뭐
아, 감사합니다.
저희 비용 golf 스튜디오에서 페어라이어.
음. 네, 결혼 잘하시고
네, 유니폼.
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네.